부심의 깃발이 올라갔고요. 이승우 선수와 무릴로 선수가 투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두 선수는 땡으로 앞서 나오고요. 그리고 이승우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 두 명의 선수가 공격적인 분위기를 이제 더 끌어올려야 되는 그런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승우가 오른쪽에서 하지만 볼을 소유하지 못합니다. 볼을 뺏어내고 전진후 반칙. 네, 득점 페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김현 잡고 갑니다.
아, 잘 돌아섰어요.
넘어지면서 이승우에게 연결. 자, 이승우가 갈고 갑니다. 자, 이승우. 자, 이승우가 한 번 더 중앙 쪽으로. 무릴로가 들어오면서 그쪽을 보기는 봤는데요.
아, 이승우 선수가 잘 봐줬는데 또 수원 삼성의 수비의 집중력이 좋았습니다.
네. 네.
이제 이승우 선수가 들어오면서 이런 장면이 무서워진 거죠. 김현 선수한테 볼이 들어왔을 때 그 다음 동작으로 골문까지.
않을 수가 없을 텐데요. 자, 감아서 올려줬습니다. 머리 제대로 맞지 않고 그대로 반대쪽으로 넘어갑니다. 자, 끝까지 열심히 따라가 보는데요. 장호에게 등지고 일단 <laughs> 지키면서 이승우를 엎습니다. <laughs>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따라가보는 이승우 선수입니다. 이승우 선수가 지금 10골, 공격 포인트가 12개거든요. 지금 그 득점, 네, 끝까지 따라가서 예, 어부바가 됐습니다.
네.
자, 원터치로 정확한 볼을 소유해주지 못했던 마나부 다시 자, 김현이 밀어줬습니다. 무릴로 오른손 한번 접으면서
여러분들 또 득점이 나오면서 오늘 경기 결과 정말 궁금해졌습니다.
네, 자, 1대1 동점. 자, 무릴로가 잡고 김현 쪽으로 김현의 슛! 방향을 꺾으면서 슛을 시도했습니다. 김현. 일단 골킥으로 선언이 됩니다. 세 경기 연속골을 기록한 김현, 오늘 자신의 200경기째 출전에 어떤 그 공격 쪽에서 바꾸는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3박자가 다 완벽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하고 머리 맞았었는데 아직 공 살아있고요.
네, 이승우가 밀어주고 뒷공간 쪽으로 살짝 볼을 빼 전진 패스.
아, 정말 또 좋은 장면이었습니다.
자, 이승우 쪽으로 넘겨옵니다. 이승우 두 선수 사이에서 자, 오른쪽으로 마자나우진. 자, 중앙 쪽에서 전진 패스 이승우 쪽으로 갑니다. 이승우 오른쪽으로 넘겨줬습니다. 이용 쪽으로. 자, 이용의 날카로운 오른발 낮게 갔습니다. 첫 터치 잡아놓고 돌아서면서 크로스. 자, 이승우 한 번 더 높게 올려줍니다. 반대쪽에서 헤더로 원 수원FC입니다.
네, 선수들 간에 좀 타이밍이 맞지 않았거든요.
네, 이승우입니다. 이승우 선수도 아직까지 슈팅 기회를 정확하게 잡지 못하고 있고요. 자, 크로스가 올라가는데요. 자, 여기서 손에 맞았나요? 자, 일단 볼이 높이 솟구치고 뒤로 흘려주고 다시 한번 경합 펼쳐졌는데요. 자, 이승우가 따라가서 볼을 터치합니다. 자, 왼쪽에 무릴로. 자, 이승우 맞고 뒤쪽으로 볼이 흘러나갔습니다. 적극적인 움직임 속에서 이승우 선수가 달려주고 있습니다. 이승우 선수도 조금 더 가볍게 공격.
시간에 득점이 나왔기 때문에 수원 삼성이 후반전에 준비했던 전략을 2대1 상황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수원 FC는 더더욱 이제 전방 압박, 네, 못 잘라냈어요.
네, 두 태클이 나오고 있는 이승우. 네, 이용이 볼을 살려냈고요. 다시 연결이 정확히 되지 않았습니다. 이승우와 이용.
수원 삼성은 이렇게 수원FC가 내려가 있는 상황에서는 측면을 통한 공격이 조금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네, 이승우 선수가 괜찮은가요? 몸을 움직이면서 조금 확인을 해보는 것 같은데요. 띄워줍니다. 이기재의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완벽한 건 아니어서 플레잉 타임을 조금 이제 조절을 해줄 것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한번 더 지켜보고요. 자, 박주가 끊어내고 전진 패스 그리고 오른쪽으로 넘겼습니다. 이승우가 잡습니다. 이승우 어느 쪽으로 다시 먼저로 받습니다. 헤더! 골키퍼 정면으로 갑니다. 이번에도 아주 간결하게 갔는데요. 볼까요? 야, 주고 자, 김현이 들어가는데요. 자, 뒤로 들어가는 김현을 받고 머리에 맞췄습니다.
이런 크로스가 수비수 입장에서 제일 어려운 크로스거든요.
네,
자신의 골문 쪽으로 뛰어가면서 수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런 상황에서 자칫 잘못 건드리면 또
득점을 해냈습니다. 자, 중앙으로 연결. 이승우 들어갈 듯 하다가 일단 뒤로 빼줬습니다. 그리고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뒷공간 쪽으로 가슴 트래핑 떨어뜨려줍니다. 그리고 이승우 자, 왼발로 한 번 더 김현 골! 멀티골 김현! 200번째 출전 경기 이렇게 화려한 축포를 두 번이나 날립니다. 김현입니다. 3대1 앞서는 수원FC입니다.
김현 선수의 원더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정말 오른발 감아차기 슛을 여지없이 보여주면서 한 골 더 앞서가는 추가골을 만들어내는 김현 선수입니다.
네, 김현 선수가 지금 라스와 교체되기 직전 아니었나요 혹시? 자, 김현 어마어마한 오른발 여기서 이거 떨어뜨려주는 것도 기가 막혔거든요. 자, 이승우가 다시 한번 김현 쪽으로 여기서 잡아놓고 그리고 오른발 원더골입니다.
정말 김현
무릴로 여기 연결 그리고 이승우에게 볼이 갑니다. 오늘 도움 하나를 추가한 이승우 선수입니다. 서두르지 않고 일단 볼을 잡고 중앙으로
움직임이 필요한 거죠.
이기재가 빙글 돌면서 돌파를 하려고 했는데요. 수원FC 선수들이 겹겹이 싸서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승우 백힐로 넘겨주고 이승우 골차가 되니까 확실히 선수들이 좀 더 패스 연결이 잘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승우까지 왔습니다. 이승우 끌고 들어갑니다. 이승우 안쪽으로 찔러줍니다. 라스 다시 이승우, 이승우 다시 이승우, 이승우 골대!
이승우 선수의 그런 센스를 확인할 수 있는 장면이거든요.
네.
골을 받을만 합니다.
여기서 오프사이드가 저기서 이제 선언이 된 건데요, 결국.
네, 아, 이 슈팅 보세요.
네.
앞에 수비수를 두고 발끝으로 그냥 토킥으로 슈팅한 것 같죠?
네.
한번 속여놓고 툭! 아,
그러네요. 네. 포인트 계속해서 만들고 있는데요. 오늘도 지금 이 분위기라면 이제 결승골이 또 될 수 있습니다. 원활하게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수원FC. 이승우. 다시 라스, 그리고 이승우. 자, 이승우가 좁은 공간에서 여기서 안쪽으로 다시 투입. 네.
또 어떻게 보면 콤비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또 연결되죠.
자, 라스 갔습니다. 그리고 이승우! 이승우! 네. <laughs> 왼발로 마무리를 짓습니다만 민상기에 맞고 코너로 연결이 됩니다. 확실히 이제 수비의 어떤 압박감이 조금 떨어져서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왼발로 슛을 마무리 지어봤던 이승우.